네, 한 십 분 정도면 도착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아, 저 앞에 크레인이 한 대 가는데 모르겠어요. 저하고 목적지가 같은지는. 아, 어제 원래 사무실에서 배차를 받았었어요. 네. 아, 별로 가고 싶지 않았어요. 솔직히 난 그런 말 안 하는데, 아, 웬만한 건 이제 배차 받은 건 다 하거든요. 근데 아, 얼마 전에 엄청 고생했던 그런 기억이 있어가지고, 물론 같은 현장은 아니지만, 아, 또 산이라고 그러니까 또 road view를 봐도 와, 만만치 않아요. 아, 그래서 아, 나 빼달라고, 웬만하면 안 가고 싶다고 빼주십사 하고 부탁을 했죠. 그래서 어제 배차 받았던 게 취소가 되고 요 콜을 잡은 겁니다. 음. 아, 근데 한적한 곳으로 와서 너무 좋아요. 이게 맨날 수도권 뭐 이쪽으로 다니다 보니까 차 막히는 거 감안해서 아우, 진짜 일찍 일어나야 되잖아요. 뭐 세 시, 네 시 이때쯤 일어나 가지고 준비를 해야 되는데, 아, 여기는 뭐 그런 것도 없고, 아, 또, 또 토요일이고 너무나 마음이 홀가분해요. 아, 이 차는 기본이 너비가 이천육백이십이네요. 아, 우리 기준으로 이천육백이십이면 장제죠, 장제. 옆문 개방, 뭐 양문 개방이 될 수도 있고요. 아, 이 차, 이 차가 내려주는 건가? 모르겠어요. 그럴 수도 있어요. 또 이 판넬 같은 경우는 가벼워서, 아, 그래도 혹시라도 산에, 산으로 간다고 하면, 아, 물론 산으로 가고 싶진 않지만 그래도 가볍기 때문에 별로 문제될 게 없어요. 근데 아, 무거운 거 싣고 산에 올라가려면 아, 너무, 너무 차에도 무리가 되고, 아, 위험하기도 하고 바람직하지 못합니다. 예. 아, 서 추월하라고 이렇게 하라고 하시는데, 예. 좀 이따 만나요. 거의 다 왔는데 이게 아니면 낭패인데요. 아, 저 오른쪽에 건물이 하나 보이는구나. 저긴가 보다.
아, 길이 왜 이렇게 좁냐. 아이, 나 참. 아, 뒷바퀴는 막 걸치고 막. 아, 근데 뭐 이 정도면 뭐, 이 정도는 뭐, 아유, 양호하죠. 아, 이거 뭐냐, 이거? <laughs> 이렇게 갔는데 만약에 아니면 진짜 낭패인데. 아, 제발, 제발. <laughs> 뭐? 저 앞에 현장이 있긴 있어요. 제가 보긴 봤는데. 아, 제발 나를 실망시키지 마라. 아, 이거, 이거 어째? 아, 다 왔는데 차들이 안 보인다. 이거 아닌 것 같긴 한데 아닌가? 아, 나를 또 반겨주네. 아, 여기 맞나? 아, 맞나 보다. 아무 말 안 하는 거 보니까 맞는 것 같아요. <laughs> 왜 들어오냐고 했을 텐데 아니면. 아, 맞네. 여기 맞네. 여기 축사를 새로 짓는 거구나. 아, 순간 당황했어. 이거 막 현장이 막 보이고 막 차들이 보여야 되는데, 아, 지게차 사장님 먼저 오셨구나. 아, 아우, 다행이다. 축사를 새로 짓나봐. 아유, 잘못 온 줄 알고.
예, 아니 저 지붕판이 지붕판이죠?
예, 맞아요.
잠깐 여기 세워주세요. 크레인이 저기 오면은 차가 이 안으로 들어가.
예. 아, 크레인 제 뒤에 오고 있어요.
예, 바로 떠버리면.
예. 알겠습니다. 예. 아, 아무도 안 왔나 봐요. 아, 나 진짜, 아. <laughs> 아, 진짜 잘못 온 줄 알았어, 진짜. 아, 이렇게 막 어렵게 어렵게 막 왔는데. 야, 잘 도착했습니다. 아, 소독도 했어요. 깔끔하게. 제품도 아무 뭐 이상 없고.
아, 잠깐 기다렸다가 아까 그 크레인이 맞는 것 같아요. 이제 금방 도착한다고 하는데 바만 몇 개, 몇 개 풀러놓고 준비를 하겠습니다. 한 두 개 정도만 풀러놓자. 다 풀러도 상관없을 것 같긴 한데 혹시 모르니까. 아, 아까 저에게 양보했던 크레인, 네, 맞았어요. 네. 저 크레인 들어가면 저도 안으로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. 발을 일단 풀르고. 아, 고생하셨네. 이분도 큰 차 끌고, 뭐 축간거리가 저보다 좀 짧긴 하지만 그나저나 십팔 톤 차가 걱정이네요. 갑자기 저보고 먼저 들어가라 그래가지고. 어, 여기 판넬 많이 들어오겠네. 여기 다 하려면, 어, 내리고 후진으로 뭐 내려가야 되겠죠? 아, 아, 여기서 돌리라고요? 아, 예, 예. 아, 하차가 잘 진행되고 있습니다. 아, 저기 해가 뜨고 있어요. 십일월 육일에 맞이하는 태양. 아, 싱그럽다. 아, 우리 지게차 사장님이 소신이 있으시네. 그리고 앞에 거, 앞에 있는 거 먼저 내리고 하면 편하잖아요. 위험할 것도 없고. 근데 소신껏 <laughs> 하시네. <laughs> 나갈 때는 저 앞으로 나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안 꺾일래나? 가보자. 되겠다, 되겠어, 되겠어. 저 앞으로 갔다 가면 되겠어.
<laughs>
일로 나가실 수 있겠어요?
예, 한번 나가보고요. 아, 될 거는 같아요. 예, 예, 알겠습니다.
아, 크레인 끌고 들어오려고요.
예.
예.
들어올 때 힘들지 않으셨어요?
이쪽 길이 더 넓대요.
어, 이쪽에 길이 있어요?
나도 <laughs> 방금 물어봤는데 사장님 내 뒤에 있었잖아요.
아, 예, 예, 예.
그래가지고 아, 이 좁은데? 좁은데 하면서 들어왔는데 이쪽이 더 넓대요.
아, 그럼 이쪽으로 나가야 되겠네요?
예. 사장님 이쪽이 더 넓은 거죠?
아,
이거 도장 있잖아, 마무리 도장, 도장.
이쪽도 마찬가지요.
아,
아, 마찬가지예요?
아, 아, 그래요?
음.
<laughs>
아니, 일로 그냥 쭉 나가시면 그 큰 길 나와요.
예.
근데 이 기- 길이 이런 길이 그냥 꼬불꼬불 이렇게 똑같아.
아, 그래요? 예. 아, 그렇구나.
근데 아니, 이쪽에 차가 계속 오니까 일로 가는 게 낫지.
예. 아, 알겠습니다.
예, 예, 예.
어, 저보다 큰 차 들어오는데 괜찮을래나 모르겠네. <laughs> 근데 여기 앞으로 갔다가 하면 될 것 같은데? 아, 그냥, 아, 그냥. 안 되겠다. 그냥 쉽게 쉽게 하자. 쉽게 쉽게. 괜히 일 만들지 말자. 하차 잘 해놓고. 어쨌든 하차 잘 됐습니다. 아, 조금 여기 거의 다 와가지고 좀 시겁했어요. 이거 뭐 이게 아닌데. 어, 감사합니다. 입금은 언제 될까요?
지금은 저희가 지금 한 이십 일 좀 넘어야지 될 거예요.
아, 그래요?
예, 이쪽으로 가시면 어, 큰 도로 나오는데 이, 이 좌측으로 빠지면 쭉 가다 보면은 그 내비로 이제 그 가시면 돼요.
예, 예. 네. 아, 알겠습니다. 일단 우회전해서 가면 된다고요?
예, 그 가면은 요 콘크리트 포장이 끝나는데 이제 저기 그냥 일반 아스팔트 포장지 나오고.
네. 아, 그래요. 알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아, 보통 판넬은 보통 하차하면 그날 당일날, 이 선착불 같은 경우 당일날 많이 입금을 해주거든요. 아니면 뭐 그 다음날 해주던가. 아, 여기 좀 시간이 걸리네요. 한 이십 일 걸린다 그러네. 아, 길이 좁다 여기. 아, 아. 근데 아직 차들이 안 나와가지고 제가 진짜 여기서 좌회전해서 가다 보면 십팔 톤 차량하고 마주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어차피 거기나 여기나 뭐 비슷하다고 하셨으니까 그 말을 믿고 이쪽으로 나가 볼게요. 아, 또 승용차를 또 여기다 세워놔가지고 또, 아이, 참. 아, 어쨌든 하차를 잘했습니다.
안성 삼죽면이었어요. 아, 직진을 하라고 알려주네요. 네. 아, 그만 움직여, 그만! 할 만큼 했어, 너는. 아, 여기가 옛 지명이 밤고갯길인가 봐요. 밤나무가 많이, 많은가 봐죠, 산에? 야, 십팔 톤 차가 오기 힘든데, 여기. 아, 어제 보니까 거의 뭐 이십오 톤 차하고 뭐 차이가 없던데, 축만 하나 없을 뿐. 적재함 높이도 뭐 천사백이라고 그러고요. 아, 바퀴도 뭐 앞뒤 뭐 다 똑같죠. 뭐 십이 알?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, 아, 좀 고생하실 것 같아요, 이게. 아, 이쪽으로 오네, 저 사장님. 아, 어떻게 이 길을 선택을 했을까? 희한하네. <laughs> 내비는, 아, 두 갈래 길이 있긴 있었어요. 있었는데, 내비는 제가 온 길이 좀 낫다고 알려줬거든요. 네, 다행히 저를 보셨어. 그리고 멈추, 멈춰 쓰셨습니다. 네. 근데 솔직히 아까 제가 온 길보다는 여, 이 길이 훨씬 나은 것 같아요. 어, 차도 좋은, 아, 이십오 톤 차구나. 야, 이십오 톤 차였어. 아, 지나갈 수 있나? 아, 갈 수, 갈 수 있겠다. 다행이다. <laughs> 아, 사장님 길이 조금 좁아요.
여기 쭉 들어가면 돼요?
예, 길이 맞긴 맞는데 조금 좁아요. 조심하셔야 돼. 근데 갈래길이 또 있었잖아요. 저는 저쪽으로 돌아갔는데 거긴 더 좁아요. 이 길이 그나마 나아요.
아니, 그냥
예, 축사 있어요, 축사. 아, 안 왔어요.
안 아직 안
예, 예. 아, 조심하세요. 예, 예. 아, 수고를 하라고 해야 되는데 저도 모르게 조심하라고 그랬어. <laughs> 괜히 겁주는 거 아닌가 몰라. 보니까 딱 인상이, 아, 벌써 <laughs> 이거 뭔가 잘못됐다 그런 표정을 하고 계셨어요. 아, 근데 저런 길은 솔직히 배차를 할 때 저렇게 큰 차를 배차를 하면 안 됩니다. 아, 요즘 오 톤 차 또는 구 점 오 톤 차, 뭐 십일 톤 차 이런 차가 요즘에 길게 많이 나와요. 그런 차로 배차를 해야 돼요. 또 무거운 게 아니기 때문에, 물론 중량짐을 실어야 되는 상황이면 안 되죠. 근데 가벼운 거기 때문에 상관없거든요. 저거는 배차하신 분이 좀 미스하신 거예요. 그럼으로 인해서 우리 기사가 고생을 하는 겁니다. 오늘 즐거운 주말이에요. 날씨도 좋고 상쾌합니다. 여러분 오늘 하루 기분 좋은 하루 되시고 주말 즐겁게 보내세요. 코로나 조심하면서 어, 뭐 어디 가더라도 가시고요. 아, 좀 솔직히 좀 걱정돼. 좀 뭐, 어, 어느 정도 거리두기가 조금 좀, 좀 풀렸다고 해가지고 너무 뭐 또 모이는 거 아닌가 또 그런 생각이 들긴 해요. 모두 조심합시다 우리. 감사합니다 여러분. 어설픈 트럭커였습니다.